안녕하세요. 블루밍 에그의 서연인입니다. 먼저 저의 첫 영상은 이 채널이 어떤 채널인지, 왜 개설하게 되었는지, 구독자 여러분께 어떤 정보를 드릴 예정인지 설명하는 영상으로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블루밍 에그가 어떤 뜻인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어에서 I'm so blue 하면 나 우울해 라는 뜻이에요. 그 우울이 현재도 진행되고 있다고 해서 블루밍. 에그는 제가 요리를 진짜 못하는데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요리가 라면 끓이는 거랑 계란 후라이예요. 계란 후라이는 요리를 아무리 못하셔도 누구나 쉽게 접근하실 수 있죠. 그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채널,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친근함을 표현해서 블루밍 에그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채널은 어떤 분들한테 도움을 주고자 만들었냐면요. 이 현대 시대에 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이게 단순한 우울감인지 내가 정말 우울증인지 분별하는 것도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느끼는 감정이 단순한 우울감인지 정말 질병인 우울증인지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만약에 내가 우울증이 의심된다면 어떤 식으로 해결해 나가야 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우울증은 정말 질병이 맞습니다. 단순히 많이 힘든 사람이 아니라 호르몬 조절에 문제가 있는 우울증 환자가 맞습니다. 암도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가 있듯이 우울증도 단계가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우울증이 있는 사람인 제가 어떻게 일상생활을 살아가는지, 어떻게 우울증을 극복하며 지내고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나의 우울증은 어느 정도인지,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것에 대한 정보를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울증은 단순히 우울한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수많은 합병증을 가지고 오는데요. 어떤 사람은 불안, 공황장애 등등 여러 가지 심리적인 문제를 가지고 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불안장애, 공황장애, 그리고 발성장애까지 진행된 상태입니다. 우울증이 심해졌을 때 같이 목소리가 나지 않았는데요. 저는 단순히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심리적인 것이 해결이 되면 노래가 잘 예전처럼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제 목소리는 여전히 나지 않고 오히려 점점 안 좋아지더라고요. 이비인후과에 가서 아무리 검사를 해봐도 성대는 멀쩡하다 하고 목이 아프지도 않아요. 그럼 도대체 내가 소리가 나지 않는 이유는 뭘까 하고 수많은 영상을 찾아봤습니다. 뮤지컬 레슨, 성악 레슨, 실용 레슨, 수많은 보컬 트레이너들의 유튜브를 봤고요. 정말 많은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발성장애일 거라는 의심을 하게 한 영상은 안타깝게도 단 한 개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노래를 하고 계신 분들께 지금 내가 단순히 연습 부족인지 아니면 발성장애인지 구별하는 방법도 제가 같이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크게 두 가지 정보를 알려드리는 채널이 될 것 같습니다. 우울증과 발성장애. 영상의 컨텐츠는 정말 다양할 것 같아요. 제 일상을 공유하는 브이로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렇게 프리토킹하는 영상도 올라올 것 같고, 제 영상을 통해 우울증이 의심된다면 어떤 병원을 가야 하는지, 어떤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또 발성장애가 의심된다면 어떻게 치료를 받아야 하며 어떻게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것에 대해 수많은 영상을 찾아봤지만 답을 얻지 못하셨다면 제 채널을 통해서 많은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우울증은 단순히 우울한 게 아니라 가장 크게 나타나는 것은 무기력감입니다. 저는 현재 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있고 병원에서 우울증을 진단받은 사람이 맞습니다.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를 동반한 불안장애를 같이 가지고 있는데요. 에이디에이치디는 수많은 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산만하고 어떤 사람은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바로 그중 하나인데요. 예를 들어 열 개 중 열 개가 다 해당되어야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을 수 있다면 저는 열 개 중 열 개가 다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중 특출난 두세 개 정도의 점수가 유난히 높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도 에이디에이치디의 약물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성악을 전공하고 있는데요. 발성 장애가 있는데 어떻게 성악 전공을 하지? 어떻게 노래를 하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저는 영원히 노래를 못할 줄 알았어요. 노래라는 직업을 가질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만두려고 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발성장애이고 치료가 가능하다는 질병이라는 것을 알게 돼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꾸준한 발성 치료를 통해 저는 점점 나아지고 있고요. 그 나아지는 과정을 여러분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노래는 저에게 단순한 직업이 아닙니다. 제가 유일하게 평생 동안 한 것이 노래뿐인데요. 이 노래를 못하게 된다는 건 저에게 죽음과도 같은 의미였습니다. 스포츠에서는 이를 입스라고 하죠. 입스가 오게 되면 단순히 운동을 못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힘든 정신병도 같이 유발하게 됩니다. 노래뿐만 아니라 평생을 꿔온 나의 꿈, 그 꿈을 포기하고 내려놓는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 어려움을 겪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분들께 위로와 희망, 그리고 소망이 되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일주일에 한 개씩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우울증에 관해 자세히 설명드리고, 만약에 내가 우울증이 맞다면 중증인지 경증인지, 어떻게 힘을 내서 살아가야 하는지, 우울증 환자도 행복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혼자 앓느라 너무 힘드셨죠? 이제는 저랑 같이 이겨내고 나아가 봅시다. 저도 함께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채널에 관심이 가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